요즘 저희가 그 큰 법문장에 한 번씩 가면은 에, 스님들도 옛날에 비해서 많이 보이시고 또 수녀님들도 또 가끔 보이시고 하셨습니다.
음.
예, 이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저번에도 한번 저희 그 공부하시는 스님이 뭐 불상을 취해야 될지 어떨지 고민하시는 것도 봤고요.
음.
예, 이분들이 이제 정법을 만나서 공부를 하는 건 굉장히 좋은데 음. 앞으로 어떻게 자신들이 이 목사분들이나 그 스님들이 자기들이 원래 믿던 종교와 이 정법을 믿고 정법이 너무나 좋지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이분들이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이 공부를 하면서 자기의 이, 이 길을 펼쳐가야 될지 좀 바르게 좀 풀어주십시오.
요, 요, 앞으로 이제 저 정리할 때가 좀 됐지, 이렇게. 어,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하면, 이때까지 스님들이 수행을 하고 오던 사람들이에요. 수행. 응? 그 다음, 그, 저, 목사님들이나 신부님들이 수도를 하던 사람들이에요. 수도. 어. 이, 이게 수녀들도 수도하고, 어, 뭐, 이는 수도원하고, 어, 수행자하고, 어, 요, 요렇게 하던 거거든. 그러면 도인들은 깨달으려고 도를 닦던 사람들이고, 어, 그러면 이제 보살님들은 이 뭔가 내 자아를 깨우치려고, 어, 이렇게 수행을 하던 분들이란 말이야. 어, 그 이때까지 수천 년 동안 그렇게 해왔어요. 해올 동안에 근래 와가지고, 근래 몇십 년 동안은 이, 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면, 그, 이게 수도자들을 찾아가는, 과거에는 수도자들을 그렇게 안 찾아가요. 수행자도 많이 안 찾아가고 자수행을 하는 중이라. 그러면 근래 와가지고는 전부 다 이게 신도들이라고 해가지고 전부 다 수도자들한테 찾아갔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수행자한테도 찾아갔어. 스님도 찾아가고 목사도 찾아갔단 말이죠. 찾아가니까 이 아직까지 그 스님들이 어, 다 깨달았느냐? 아, 그게 아니고 아직까지 수행 중이에요. 마무리하는 수행 중에, 어, 목사들은 수도를 마무리하는 중에 이 신도들이 찾아가가지고 많은 이 보탬을 줬어요. 이렇게. 어, 어려우니까 가가지고, 어, 이렇게 도와달라고 갔는데, 가면서 십시일반으로 전부 다 경제도 보태주고 쌀도 보태주고, 어, 뭐 그 설거지도 해주고 뭐 이렇게 공양간에 일도 해주면서 다 가가지고 기도도 같이 해주고, 어, 기도도 같이 한 거예요. 우리도 같이 가서 기도를 했어. 어, 하면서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하는 신도들한테도 성불을 많이 줬죠.
음. 내가 수도를 하니까, 에? 수행을 하니까, 어, 거기 와서 신도들이 와가지고 어려움을 이야기하면서 같이 기도하니까. 근데 그, 그 이제 신도들한테도, 어, 많은 성불을 줬죠. 어, 그러니까 수도하는 사람들이 묵을 것도 뒷바라지 해주고, 입을 것도 뒷바라지 해주고, 청소도 같이 해주고, 그러면서 기도도 같이 하고, 이러니까, 어, 이게 이제 그 성불을 글러준 거예요. 어, 근데 성불은 내한테는 줬느냐? 안 줬거든요. 수행자니까. 수도자니까. 그러니까 이, 이게 많은 신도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믿고 따르면서 같이 기도하니까 너희들한테 성불을 준 거지. 주고 했는데 지금 어떤 때가 됐느냐. 지금 성불을 못 봐요. 신도들이. 절에 가도 성불을 못 보고 교회 가도 성불을 못 보네. 은혜를 못 받아. 그럼 왜 못 받냐? 이걸 풀어야 되는 거지. 이걸 못 풀면 인전 딜레마에 빠지게끔 돼 있거든. 전에처럼 기도하면 기도빨이 받아야 되는데 안 받네? 절하니까 절빨이 받아야 돼. 근데 안 받아. 매달리면 철야 기도를 하면 철야 기도빨이 받아야 되는데 안 받는다고. 이러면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어, 근데 우리 스님들이 또 아, 기도하니까 안 받네? 스님도 절을 하는데도 성불을 못 받아. 아니 어떻게 된 거냐 이거지 요새. 어? 안거를 들어가도 하나도 뭔가가 일어나는 것도 없고 어, 어떻게 됐나 이거지. 근데 요 원리를 풀어야 되는 거지. 응. 풀면 어떻게 되냐. 수도할 때도 끝났고 수행할 때가 끝났습니다. 어, 수행자가 수행할 때가 끝났어요. 왜? 인류의 마지막 수행자가 나와버렸어. 깨달아갖고 나왔어. 어, 이게 이 지상에 한 사람이 깨닫기 위해서 오만 사람이 전부 다 수도하고 수행을 했던 거예요. 한 사람이 깨달으려고. 그 중에 하나만 깨달으려고. 깨달은 사람이 나와버렸어. 깨달은 사람이 세상에 둘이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 전쟁 나요. 이건 깨달은 게 아니라 둘이가 나오면 이거는 깨달음이 둘이가 있다니까 뭐 이거는 붙어야 되지. 이게. 그래서 깨달는 거는 둘이가 깨달을 수 없는, 많은 수행자 중에 하나만 깨달으면 깨달은 사람이 나와버리면 그 다음에 수행이 끝난 거예요.
이게 선천시대가 끝나고 후천시대가 올 때는 수행을 마치고 나오는 마지막 수행자가 나와버리면 끝난다. 어, 그럼 끝나면 어떻게 되냐? 모든 이게 수행자들과 수도자들이 수행은 끝났고, 그 다음 당신들이 행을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이때까지 갖춘 만큼, 수행을 한 만큼, 아는 만큼, 이런 걸 가지고 모든 이 이제 신도들을 도우고 중생들을 도우는, 인자는 자아 깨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어, 백성들과 중생들을 위해 가지고 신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줘야 돼요. 자수행이 아니고 내가 깨달으려 하는 게 아니고 인자는 인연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줘야 된다. 어, 기도를 해주면 어떻게 해주냐? 신도나 인연들이 오면, 중생들이 오면 어려워서 오지 않는가 봐요. 어려워서 오면 이걸 다 받아줘야 돼요. 어려움을 전부 다 썰어 마셔야 돼, 내가. 어, 어려워서 내한테 왔으니까 너 어려움을 내한테 전부 다 털어놓고, 그럼 어려움을 다 받아갖고 나는 이걸 마셔야 돼요. 그리고 너한테는 내가 뭘 해줘야 되느냐? 이 어려움이 왜 왔는지 공부를 하게끔 해줘야 돼요. 너는 기도하면 안 돼요. 어려움을 도와달라고 왔으니까, 내한테 왔으니까 어떻게 하면 될지 물으러 온 거예요. 기도하려고 온 게 아니라고. 어, 그러면 네가 어려운 거는 이유가 있으니까 그 이유를 일깨워지도록, 알 수 있도록, 깨달도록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죠. 응. 너는 공부를 하고 내가 시킨 대로 공부를 해라 하고 그런 게 있다면 공부를 하고 나는 하늘에 내가 기도를 내가 해주마. 어, 축은 또 내가 해줄 것이 왜? 나는 제자니까. 이때까지 수행하던 제자이기 때문에 나는 아직 성불을 안 받았어요. 아직. 아직 나는 성불을 안 받았다. 너희는 기도할 때 성불 조금씩 주면서 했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성불 받을 차례니까 내 성불을 누구를 주느냐? 너를 줄 거예요. 어. 수행자 제자는 내 성불을 바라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한테 온 인연들이 성불을 보게끔 해주는 사람이지. 그게 내 성불이에요. 응. 요걸 해주기 위해서 이제는 내가 무조건 기도해주면 나는 성불을 못 봐요. 그래서 너가 찾아서 어렵다 하니까 이 어려움을 같이 풀 수 있도록 공부를 할 수 있게 하고 나는 기도를 해야 돼요.
응? 그렇게 하면 성불이 와요. 어. 그러니까 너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해라. 그 공부할 수 있는 게 정법이에요. 바른법. 생활 속에 바르게 사는 법을 공부하는 게 있으니까 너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해라. 그리고 너는 공부하고 나는 기도를 할 테니까 백일만 해보자.